개념 문제가 뭐냐 말이야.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가 열 개 있는 거야. 이 중에 세 개를 골랐을 때 이게 성립하는 경우수 알지?
오, 아니.
십 씨 삼이 되겠지?
네.
근데 이게 성립하는 경우가 있지? 그럼 어떻게 풀어?
삼,
십 에이치 삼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열 종류 중에서 세 개를 중복 허락해서 받아오는 거라고. 삼 에이치 십이 아니야. 세 종류 중에 열 개 뽑는 거 아니야. 헷갈리죠? 헷갈리면 큰일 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시작하자고. 일, 이, 삼, A부터 E까지 다섯 명에게 한 개 이상 최대 다섯 개까지 같은 공을 나눠줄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근데 당연히 다섯 명에게 다섯 명까지, 다섯 개까지 나눠줄 수 있겠지. 다 똑같은 수를 나눠줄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한마디로 말하면. 근데 공의 개수를 각각 A, B, C, D, E라고 할 때 다음 식이 만족하도록 나눠주는 경우수를 구하라 이 말인 거야. 그럼 네가 예를 한번 들어봐.
일, 일, 이, 삼,
음. 이럴 수도 있지? 맞잖아? 최대 몇 개까지?
사,
이럴 수도 있잖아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좋아. 어, 근데 선생님 이상한데요? 이상하지. 뭐가 이상해? 얘랑 얘랑이 어떻게? 막 짬뽕 돼 있지?
네.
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?
빼요.
빼? 뭘 빼?
전체 같은 H.
전체에서 이걸, 어, 전체에서 뭘 빼? 이걸 다 빼면 너무 많잖아. 그거보다는 얘를 케이스, 그, 그것도 좋아.
따로따로.
어차피 같은 말이긴 한데, 뺄 때도 case by case를 해야 되거든?
어?
그래서 얘를 다 case by case로 푸는 거야. A랑 B가 같고 C가 클, 이렇게 될 때.
나 교과서에 나와.
이게 작년에 나왔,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.
교과
이렇게 나올 때. 또 한 가지 뭐냐면 A랑 B랑 C까지 같고 D가 다를 때.
네.
이렇게 풀어야 돼. 또 A보다 B가 크고 B랑 C가 같고 D랑 이렇게 다 풀어야 돼. 또 A보단 B가 크고 B보단 C가 크고 D가 크고 E가 클 때 이렇게 풀어야 돼.
김금주.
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게 답이야. 이렇게 무조건 풀어야 돼. 이 네 가지로 나눠서 푸는 거야. 되냐? 그럼 이게 결국 무슨 뜻이냐면 일부터 최대 오까지 가능하잖아. 근데 얘네들 숫자가 어떻다는 거야?
같은 거.
그럼 쉽게 말하면 몇 개만 뽑으면 돼.
네 개.
그래서 뭐가 돼? 오 씨 사가 답이 돼.
와.
내가 오 씨 사, 예를 들어서 일, 삼, 사, 오를 뽑잖아? 그 일이 몇 개가 된다는 거야?
두 개.
아니, 이, 삼, 사, 오를 뽑아도 그 말인 거야. 됐습니까? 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수는 어떻게 될까? 얘가 한 개잖아.
세 개.
그래서 뭐가 돼?
삼,
오 씨 삼. 얘는 오 씨 사. 얘는 오 씨 오.
오,
이게 답인 거야. 그래서 이걸 다 더해서 풀면 답인 거지. 그래서 얘는 다섯 가지, 얘는 열 가지, 얘는 다섯 가지, 얘는 다섯 가지니까 스물다섯 가지가 답이다 뜻인 거야.
한 가지.
한 가지다 이거지. 그러니까 답은 몇 가지? 스물한 가지가 답이다. 스물한 가지 답이다. 할 수 있겠지? 자, 이거 상당히 중요한, 중요한 문제야.
선생님, 근데 제가 그, 저 같다랑 에이비가 같다랑 비씨가 같다랑 둘 다 뺀 다음에 왜 더하기 다 에이비씨가 같다 했는데
이거 말, 그 말은 이 말과 비슷해. A 합집합 B를 구하는 거랑 비슷해. A 합집합 B는 어떻게 구하지?
A 더하기 B, B,
전체.
A와 B를 더하고 합집합을 해야 되죠.
네.
그러니까 지금 네가 이렇게 풀었다는 거잖아. 어떻게 했다고?
어, 에이비가 같다랑 비씨가 같다랑 빼주고 나중에 더하기 에이비씨 다 같다 정해주고.
잠깐만. 에이비랑 같다랑 비씨를 같다를 뺐다고?
네. 네.
전체에서? 아니겠지. 씨디랑 같다랑 D를 같다를 뺐겠지.
아, 네, 맞아요.
그치, 그치. 씨디랑 같을 때랑 D가 같을 때를 뺐겠지. 그리고 나중에 씨디이가 다 같을 때를 한번 더 해줘야 돼. 왜냐? 씨디가 같다에는 D도 같다도 들어있어.
씨디가 같다는
C랑 D랑 같으면 나머지 경우 중에 네가 이걸 중복조합을 풀었을 거라고. 네가 이렇게 풀었을 거 아니야?
네.
그럼 이게 다섯 개 다 같은 경우도 있는 거야.
네.
그럼 거기서 C랑 D랑 같은 경우를 뺐다는 거잖아.
네.
그럼 그 같은 경우를 빼는 와중에 어떤 것도 있다?
다른 게 같,
얘도 같을 때까지 나오는 거야.
어,
무슨 말인지 알겠냐?
네.
C랑 D랑 같다. 근데 어차피 중복조합이 네가 등호를 다 이렇게 해놓고 풀고 있는 중이거든.
네.
그러니까 얘도 같을 수 있는 거지.
네.
그럼 중복이 되잖아.
어,
왜? C랑 D랑 같을 때랑 D랑 E랑 같을 때랑 할 때 C, D, E가 다 같은 게 중복이 된다고.
네.
한번 빼줘야 되는 거지.
아,
아, 그러지 말고 그냥 이렇게 풀어.
네.
중복조합보다 이게 나아. 등호 있는 것보단 등호 없는 게 나아. 무슨 말인지 알겠냐? 어, 이게 낫다 이거지. 할 수 있겠지?
네.
오케이, 할 수 있겠어요?
네.
좋아요.